와, 내 때리니까 피 빠지는 거 봐라. <laughs> 아, 빨리 풀어라. 풀어도.
저 죽고 빨리 뛰어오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형님.
아, 씨발 피가 차붙다. 노이 터졌어. <laughs> 아, 아무것도 아니네. 쉽네. 아니, 맞아도 안 아파 이제.
이거 버스 없으면 좀 힘들 힘들게 만들어놨어요.
어?
일렘 때문에.
어? 토끼야. 벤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어렵다.
자, 또 은신 메롱메롱.
어, 저 많이 죽었다, 야.
<laughs> 야, 내가 다 죽였잖아 형이. 저 봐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난닝구입니다. 자, 여러분들 벌써 오월달입니다. 그래서 십만 원씩 열 분에게 기프트 드리겠습니다. 이걸로 게임하는데 조금이라도 보태 쓰세요. 난닝구 따라서 절대로 과금하시면 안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은 필수입니다. 야, 님파라, 요 디코에 왜 아무도 없어? 이거 맞나?
네, 이거 승인해줘야 돼가지고 잠깐만 기다리시면은 다 뜰 거예요.
뭐 디코 대기방이가 서바노마.
네, 여기 대기방이에요. 제가 잠겨 있어요.
내가 서방그 디코 대기방 같은데 들어가야 되겠나? 아, 실수하네, 실수해. 그 내가 서버를 이동했어요. 명불 칠 번. 저기 밖에 안 나오는 거야. 알고 보니까 서바람이 작전 짰더라고. 적들이 쟁을 하면 우리 쪽에 팀원들이 넘어와서 그 서버를 완전 그냥 뭐 초토화시킬까봐 일부러 싸움을 안 했다는 거야. 열두 시가 되면 이제 이전을 못해. 열두 시 딱 지나자 말자 덤비는 거야. 적들이 백 명이야. 아, 완전 축서버야. 내가 딱 원하던 그런 그림이야. 와, 근데 갑자기 적들이, 아니 가들도 단체로 덤비니까 내 캐릭터도 녹아. 그래도 이제 다행히도 칠 번 서버 여러분들 뭐 이전할 때까지 잘 한번 요래 지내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그러고 어, 어! 아이고, 아이코나. 우루스 뭐 어디 뭐 람보르기니 우루스다 이거. 서바람에 드래곤 우루스고 이거래. 어, 우루스 야가 일 등. 레벨만 일 등입니다. 아, 내한테 맞으면 뒤져요. 자, 그러고 이거 에스 육십삼 내 때리다가 지쳐가 도망가 부대. 내가 암살자인데 <laughs> 지쳐가지고 지 놀래가 씨발 내가 안 죽으니까 도망가 부대. 응, 적들이 지금 엄청 많습니다. 빨간불 빨간불 뭐 전부 다가 십일 번부터 또 다 빨간불. 어, 다 빨간불입니다. 보이죠 여러분들? 오늘 새로 나온 던전 가봤나 생케이야?
아니요, 아니요. 안 가봤어요.
어, 그럼 한번 가보자.
네네.
자, 네 명 다 됐네. 법정 없어도 되겠지? 없어도 되겠다. 자, 편안하게 깰게요 여러분들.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 오늘 새로 나온 던전입니다. 저쪽 구멍 밑에 있지? 절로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가는 거 아이가? 야, 어디 가노? 아, 저 밑에 입구에? 오케이. 야, 내가 최고 극딜 아이가. 그냥 박살 내볼게. 걱정 마라. 와, 내 때리니까 피 빠지는 거 봐라.
<laughs> 야, 석상이 왜 이거 안 죽어?
이거 이 일 램드가 되게 좀 빡세졌어요 형님. 머리 위에 같은 색깔이 떠 있는 몬스터를 만나면 굳어버리거든요.
어. 나 지금 굳어버렸다.
근데 굳는 게 되게 되게 오랫동안 걸리고 저거 머리 위에 떠 있는 애를 죽여야 되는데 예 그거 하루 종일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일 램드가 되게 빡세요.
에이. 아니, 씨발, 죽을 때까지 패네, 이거. 아, 딜은 좋은데.
그래서 그냥 토 토우 장군을 먼저 죽여야 되는데 지금 안 굳은 사람이 토우 장군을 빨리 죽여야 되거든요. 근데 저기
야, 안 굳은 사람이 죽여야 되는데, 센케이가 지금 때리고 있는데, 아, 내가, 아, 빨리 풀어라, 풀어도.
그 죽고 빨리 뛰어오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형님.
아, 씨발, 피가 차붙다. 노이 터졌어. <laughs>
예. 일 램드가 빡세요 일 램드가.
아, 별로 안 빡셔. 잡았다, 잡았다. 내가 딜했다. 잡았다. 어, 나이스. 됐어. 역시 난닝구. 아니, 벌써 다 왔나?
거예요 아마.
이거 막보가, 이거. 어, 딜 봐라. 야, 우리 피 빠지는 거 봐라. 자, 정말 스킬 쓴다. 도망가라. 요렇게. 요런 식으로 도망가라. 피해래.
이거 브레스 브레스도 세 번으로 바뀌었고요.
어디 굴러오노? 나도 모르게. 어.
구르는 건 예전에는 막으면은 스턴 걸렸었는데 안 막힙니다 인제. 다 끝나고 때리면 됩니다.
자, 뜨거 때려잡고. 어, 한 대 맞았다. 모래시계 저거 말이지.
예 모래시계에 그 좀 센 캐릭이 잡몹 잡으면서 한 명이 왔다 갔다 두 번 정도 나를 수 있거든요.
어.
형님 그 모래시계를 저 모래시계 갖다 놔야 됩니다.
아, 이렇게.
너 들어가요.
아, 모래시계를 잡아가지고 저 중간에 큰 데다 갖다 놓으면 된다고.
예. 예예 맞습니다 형님.
아, 아무것도 아니네. 쉽네. 아니, 맞아도 안 아파, 이제.
이거 버스 없으면 좀 힘들 힘들게 만들어 놨어요 일 렘드 때문에.
어? 사바람이 누가 터진 거야. 자, 바로 하자.
이게
금방 녹여볼게. 딜로 내가 부숴볼게. 아, 잘 들어간다. 안 아파. 자, 거미가 어딨지?
거미 좀 잡아주세요 가운데.
잠깐만. 아, 거미 요거 알았어.
예.
잡았다. 됐어.
오케이, 됐다. 아, 좋네요.
잡았대. 오케이. 됐다. 때리라. 금방 하잖아.
하시는데 되게 짧네.
거미가 몇 마리 안 나오는구만.
네 마리씩 계속 나오는데 형님이 딜이 좋아서 금방금방 잡아서.
아니, 한 대 때리니까 녹아보더라고. 딜 좀 뭐, 한, 한 쿨에 끝나겠는데. 아, 또 나오네. 서바람이 거미 싫은데. 거미만 잡으면 오래 끝나겠다. 됐다. 뭘 흔들리노. 또 잡았고 다 잡았지? 야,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다, 야. 됐다. 이제 때리면 된다. 막타대. 염화대성 점사하면 된대. 잡았어. 자, 가라. 염화대성아. 끝. 야, 나 삼십이 퍼센트 나왔다. 야, 카린스타실리님, 저 누구십니까?
예.
칠 퍼센트. 오케이, 좋았어. 오, 이 서바람이 이것도 막 몰려왔노, 이거. 어, 잠깐만.
오.
봤지? 적들 봤지? 이게 축복 서버다. 알았지? 자, 다음 모이라. 한꺼번에 가야 돼요.
네, 지금 나르세요.
자, 같이. 적 말하면 좋은 거 아이가?
레아 레아 볼게요 먼저.
레아, 오케이. 녹이 볼게. 레아야, 가프레. 레아야, 이 서바람아. 그냥 가프라. 최대한 버틸 만큼 버틸게, 형은.
저기 몇 명이 누구야? 한번 죽여버릴게. 일로 와라, 써봐라.
레아, 레아. 레아 볼게요.
레아. 레아 칠게요. 아, 숨었다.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어, 아깝다. 죽였는데.
레하.
레아, 레아.
야, 충분히 쓸 수 있겠다. 야, 이 써봐라. 다 죽였다.
애들 많네.
와, 내 몇 명 죽이냐. 일단 죽이고 이게 숨어야 돼. 죽는 거 겁내지 마. 계속 이렇게 밀어붙이면 돼. 내가 한 세 명은 죽이고 죽을 테니까.
아, 이제 곧 저건데.
바로 다이! 써봐라마. 일 차 삼 피. 한 마리 더 딴다. 한 마리 더 딴다. 백 번 죽어도 괜찮아. 그렇지. 은신 서바라다. 세 마리 죽이고 바로 은신. 이게 암살자다. 알았네.
하타노, 하타노 콜.
하타노.
하타노.
하타노 콜. 하타노 베르.
꼬부칩, 꼬부칩, 꼬부칩 법종이다, 얘.
다이.
나초칩, 나초칩.
나초. 오케이.
나초칩.
내한테 맞으면 가져.
존재님 죽으셨나? 안 죽으셨.
아니요, 있어, 있어.
나초칩 쳐주세요, 나초, 나초칩.
네.
법종이에요, 법종. 나이스, 다이.
할게요.
다 죽여붙다.
오케이.
단호표, 단호표, 단호표.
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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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붙다, 형이.
단호표.
어, 나 다 죽였어. 핑크까지 다 죽여볼게. 자, 핑크 다이.
핑크토끼 보는 중.
어, 다이. 와, 내 미쳤네, 이거.
유, 유창, 유창.
나가토.
네.
어, 여기 왔다. 여기 빨리 오, 와주셔야 돼요.
각성이 미국 사천?
핑크토끼 때. 나가토, 나가토, 나가토.
어, 형 왔다, 왔다. 바로 죽여볼게.
나가토.
나가토 다이.
펀치 다이. 다루, 다루, 다루.
번호표.
단호표.
다이.
단호표.
또 낸너 또 속아준다, 다이.
다이.
꼬부기, 꼬부기.
유창, 유창.
서바로 유창이. 유창이 요, 아이, 서바라면 어디 가노? 무슨 내리고. 아이, 잡아봐. 구르기 되나? 야, 봐라. 너 뒤졌다. 이제 걸리기만 걸려. 스킬 쿨 돌아왔다. 뒤져라. 다이. 두 방 다이.
백화렴.
시죠?
백화점, 백화점 뗄게요. 저 백화점에 있대요.
야, 우리 다섯 명이서 다 죽이네.
네, 애들 왔어요.
네, 야, 이 서바라마 니 뒤에 있다. 바로 꽂아본다, 그냥. 일로 와봐라. 단호야, 일로 와봐라.
단호표 다이. 레아, 레아.
다이!
레아 다이. 나가토, 나가토, 나가토.
너 혼자 몇 명 죽이노, 이거?
나가토.
아이스크림이가 빵빠레.
뒤에.
핑크 토끼.
민구 형, 뒤에 하타노 죽여주세요. 하타노. 법정, 법정.
어, 잠깐만, 나 은신, 은신. 누구 하토?
나가토, 나가토 보는 중.
하타노 말이가?
오케이.
백화렴 고정 타임입니다.
나가토 보는 중, 나가토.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대인면충 고정 타임입니다.
나가토, 나가토. 나이스. 유창, 유창 볼게요, 유창.
유창이 오케이.
유창 볼게요.
자, 유창이 다이.
핑크 한 조, 핑크 한 조.
핑크 한도 다이. 다 죽여봤다, 이 서바람이.
백화점, 백화점, 백화점.
어, 누가 까불어, 뒤질라고.
이거 잡고 대일면충이요.
야, 이걸 우리한테 뺏기나, 이십 명이, 다섯 명한테. 맞나, 여러분들?
루, 루티지? 어, 저, 나오시나?
은신했대. 아까 법정이 하타노 맞지?
그럼 입구 쪽으로 갈게요.
하타노!
이거 근접하면, 근접하면 물리니까 이것도 활로 할게요.
야, 봐라! 하타노!
네.
아, 아깝다, 아까워. 이건 지금 내 혼자 간 거고, 어, 같이 가면 그냥 충분히 잡아.
아, 왜 홍돈팔이 우리 봐.
아씨.
아니.
요청 다이.
죽였어. 한 명 죽여, 두 명 죽였고.
네네.
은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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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역시 난닝구 플레이.
띵구 형님은 더 죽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은신하셔가지고.
어, 어. 하타로 죽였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난닝구.
네.
됐어. 한 다섯 명 죽인 것 같아. 나초야 나초야 다이. 한 명 닦고 두 명 닦고. 자, 일로 와봐라. 요거 따면 세 명이다. 법조까지 따버리게. 하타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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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신. 은 메롱메롱 메롱메롱. 기가 막힌다. 와 씨발.
침돈 와주세요, 침돈.
세... 자, 나, 나 들어갈게 들어갈게. 다 죽어보라. 같이 죽자. 같이 죽어. 같이 죽자. 토끼야. 어? 토끼야. 벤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버렸다.
자, 또 은신 메롱메롱.
어, 저 많이 죽었다, 야.
<laughs> 야, 내가 다 죽였잖아 형이. 저 봐라. 은신 계속 하잖아 지금. 안 죽어 나는. 순덕이 순덕아 여봐라.
바로 복귀 쏠게요.
순덕이 다이. 춤추는 순덕이 뒤져라. 내한테 걸리면 죽는다. 자, 순덕이 다이 죽었대. 후후.
핫하노 죽여 핫하노.
형님 저 방송 켰습니다.
하타는 내가 때리고 있어. 죽였다. 잘했나?
형님 저 방송 켰어요.
네네.
나이스요.
어, 또 죽였다. 다 죽였구나. 나도 죽게. 자살하자. 그렇지. <laughs> 오, 한 열 명 죽인 것 같아. 자, 그거. 아우, 재밌다, 야. 피브이피에도 한 두 시간 그냥 하겠다. 어, 진짜 기분 좋아. 눈동자 자체가 달라져. 스킬이, 아, 쓰는 게 재미가 있으니까. 아, 씨. 어, 신세계야. 스바, 스바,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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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